뭘?
엄마 모자 썼지?
터터. 털.
어?
터터.
뭐가 있어?
터터.
털?
털.
청?
나.
모자?
야, 털.
어.
털.
아.
털. 나.
어.
야,
어, 이야. 바쁘다, 바빠. 바빠. 그거야?
응.
아, 경찰! 아, 이거 경찰이라고?
응.
나 이거 경찰이래.
응?
이 옷이 경찰이래. 아, 왜 쳐다봐. 또 내 모자 쓴 거 보고 온다. 빨리.
모자 쓰는 거 무서워하나?
아, 내 모자 쓰면 막 온다니까. 날 쳐다보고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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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, 엄마, 엄마.
아빠, 나 간다.
응? 응.
안녕. 안녕.
이번 정류 어린이 노란자매는 가능한 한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 주시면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지철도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별, star.
엄마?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엄마? 엄마. 엄마 맞아. 엄마. 오, 엄마. 엄마 맞아. 엄마야, 엄마.